옛날 시골 마을에 앞 못 보는 심학규라는 봉사가 착한 부인과 살고 있었어요. 심봉사는 가난한 양반이었지만 부인의 손재주 덕택에 먹고 살았어요. 심봉사가 40이 넘도록 자식이 없다가 늦게나마 귀한 딸이 생겼어요. 그러나 부인은 아기를 낳다가 세상을 뜨고 말았어요.
이보시오, 우리 청이 젖 좀 주시오. 어린아기가 굶어 죽겠소.
그렇게 젖동량으로 큰 청이는 철들 무렵이 되자 동네에 여러 가지 일을 하며 심봉사를 보살폈어요. 어느 날 잔치집에 일하러 간 청이가 너무 늦게까지 집에 오지 않았어요. 청이가 걱정된 심봉사는 집 앞에 나와 심청이를 기다렸어요. 그런데 바람 소리 때문에 집 앞 개울 물소리가 들리지 않았던 심봉사는 발을 헛디뎌 개울물에 빠졌어요.
아이고야, 나 좀 살려주소. 거기 지나가는 사람 없소? 나 좀 살려주시오.
우연히 지나던 몽은사 스님이 심봉사를 구해주었어요.
괜찮으시오?
괜찮습니다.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이 보이지 않으니 나올 수가 없더군요.
저런, 앞을 못 보시는 시주였구려. 몽은사 부처님께 공양미 300석만 시주하시면 눈을 금방 뜨실 텐데.
뭐라고요? 진짜 눈을 뜰 수 있단 말입니까?
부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보름 뒤에 큰 법회가 있으니 그때까지는 공양미를 보내셔야 합니다.
걱정 마시오. 나도 양반인데 거짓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심봉사의 이름을 적은 스님은 몽은사로 돌아갔어요. 이후 청이가 돌아왔는데 흠뻑 젖은 심봉사를 보고 놀라 물었어요. 아버지, 무슨 일 있으셨어요?
아이고 청아, 내가 눈 뜬다는 소리에 미처 큰일을 저질렀구나.
심봉사는 물에 빠진 것부터 스님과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아니에요. 무슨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꼭 구해보겠어요. 그러나 청이라고 별 뾰족한 수가 있을까요? 계속 공양미 구하는 걸 고민하던 청이는 놀라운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인당수를 지나는 장새배에서 제물로 쓸 어린 여자아이를 구하는데 재물을 아끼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참을 고민하던 청이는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하기 위해 재물이 되기로 마음먹었어요. 청이의 이야기를 들은 뱃사람들은 심봉사에게 공양미 300석에다가 청이 없이도 부유하게 지낼 수 있을 만큼의 재물을 더 주기로 했어요.
배를 타러 가는 날 아침 일찍부터 길을 재촉하는 뱃사람을 뒤로 한 채 청이는 심봉사를 위해 울면서 식사를 차렸어요.
오늘 무슨 좋은 날이길래 이리 맛있는 음식이 많은 게냐?
잔치집에서 먹을 걸 많이 가져왔으니 많이 드셔요.
아가씨, 시간이 많이 지체되었습니다. 어서 가셔야 합니다.
<laughs> 아버지, 사실 이 음식은 제 몸 팔아 마련한 음식입니다. 아버지 눈 뜨게 하려고 인당수 가는 배에 몸을 팔았으니 하루빨리 눈 뜨시오.
청이는 큰절을 하고 밖으로 나가 뱃사람들과 길을 떠났어요.
아이고 청아, 그 무슨 말이냐? 네가 죽고 내가 눈을 뜬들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냐? 내 눈 뜨지 않아도 좋으니 어서 돌아오너라. 청아, 어디 있느냐?
심봉사가 집 밖에 나와 울면서 청이를 찾았으나 청이는 이미 집이 보이지 않을 만큼 멀리 나와 버렸어요. 마을 사람들은 아비를 위해 제물이 된 청이를 기리며 효녀비를 세워주고 심봉사를 보살펴 주었어요. 한편 청이를 태운 장사배가 인당수에 다다르자 하늘에는 시커먼 먹구름이 몰려오고 집채만한 파도가 몰려들어 배가 뒤집어질 것 같았어요. 뱃사람들은 서둘러 청이를 뱃머리에 세우고 바다에 뛰어들라 하였어요.
안 못 보는 불쌍한 우리 아버지 눈은 뜨셨을꼬? 한 번도 못 본 우리 어머니, 청이가 지금 어머니를 보러 갑니다. 우리 아버지를 잘 보살펴 주세요.
청이가 치마를 뒤집어 쓰고 인당수에 몸을 던지자 파도는 사라지고 하늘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맑아졌어요. 장사배가 서둘러 인당수를 지나가고 있는 그때 청이가 빠진 바닷속에서는 청이가 들어온 순간 온갖 물고기와 거북이들이 모여 정신을 잃은 청이를 저 깊은 바닷속으로 데리고 들어갔어요. 물고기와 거북이들이 청이를 데리고 가는 길 저 앞쪽에 으리으리한 용궁이 보였어요. 청이를 용왕님 앞에 눕히자 청이는 숨을 쉬며 깨어났어요.
앞에 계신 분은 뉘신지요? 저는 죽어 이곳에 온 것인가요?
아니다, 청아. 너의 효심이 하늘을 감동시켜 하늘의 옥화상제님께서 너를 3년 동안 용궁 안에서 귀인으로 모시라 하더구나. 지상의 일은 다 잊고 여기서 편히 쉬려무라.
앞 못 보는 아비와 함께 온갖 고생을 다하면서 살았던 청이는 난생처음 호강을 누리며 지냈어요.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는 혼자 있을 아버지가 걱정되어 남몰래 눈물 흘리는 날들이 많았어요. 청이가 떠난 후 심봉사는 청이를 그리워하며 외로이 지내고 있었어요.
그 무렵 건너마을 뺑덕이라는 아낙이 심봉사의 소식을 듣고 찾아왔어요.
이보시오 심봉사, 청이가 가고 혼자 외롭다길래 외로운 사람끼리 의지하고 지내자고 뺑덕이 왔다오. 내가 심봉사 도와줄 테니 이제 외로워 말고 재밌게 살아봅시다.
아이고 뺑덕, 청이의 미도 청이도 먼저 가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데 날 다시 살려주러 천사가 오신 거요? 날 좀 다시 살게 해주시오.
그러나 뺑덕은 고기와 술에 환장하고 재물을 탐내는 사람이었어요. 그것도 모르고 자신을 불쌍히 여겨 도와주러 온 줄 안 심봉사는 뺑덕이 하자는 대로 모두 다 들어주었어요. 그러자 어느새 심봉사의 재산은 조금밖에 남지 않을 지경이었어요. 어느덧 청이가 용궁에 온 지 3년이 지났어요. 어느 날 용왕이 청이를 불렀어요.
청아, 여기서 지낸 지 벌써 3년이나 되었구나. 이제 지상에 올라갈 때가 되었구나.
그간 잘 보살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릴 뿐이옵니다. 그런데 왜 3년이 되어서야 세상에 나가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옥황상제의 뜻이로다. 이제 지상에 올라가면 너에게 좋은 일이 가득할 것이라 하더구나. 착하고 힘들게 산 너의 인생에 이제 큰 축복이 있을 것이다. 저 큰 연꽃에 들어가 있으면 연꽃이 귀인에게 인도해 줄 것이다.
청이가 연꽃에 들어가자 청이를 데려왔던 물고기와 거북이들이 연꽃을 인당수로 데리고 갔어요. 그때 3년 전 청이를 인당수로 데려왔던 장사배가 장사를 마치고 돌아오고 있었어요. 뱃사람들은 바다 위에 올라온 크고 아름다운 연꽃을 보고 상서로운 일이라 여겨 연꽃을 조심스레 건져내어 궁궐에 계신 임금님께 바쳤어요.
임금은 왕비를 잃고 그 외로움을 꽃을 보며 잊고 있던 시기였어요. 임금은 너무나 아름다운 연꽃에 반해 신하들과 연꽃 구경을 자주 하곤 했어요. 연꽃이 궁궐에 온 지 며칠 후 여느 때처럼 신하들과 연꽃 주위에서 이야기를 하던 때였어요.
오늘처럼 좋은 날 연꽃과 함께 시간을 보내니 어찌 즐겁지 않겠소.
이런 크고 아름다운 연꽃은 본 적이 없사옵니다. 폐하의 큰 덕에 용왕님이 보내신 듯합니다.
그때 갑자기 연꽃이 활짝 벌어지며 앉아있던 청이가 나왔어요.
그대는 누구시오?
소녀 인당수에서 염라국으로 가던 도중 용왕님의 도움을 받아 인간 세상으로 돌아온 청이라옵니다.
용왕님께서 보내신 소녀구려.
폐하, 폐하께서 왕비마마가 없는 걸 아신 용왕님이 폐하께 보내신 듯하옵니다. 혼사를 올리시옵소서.
나의 생각이 그대들의 생각과 같소. 그리 합시다.
청이는 임금과 혼사를 올리고 왕후가 되었어요.
용궁에 있을 때보다 더 호강을 하며 지냈지만 혼자 있을 때면 심봉사 생각에 눈물을 흘릴 때가 많았어요. 어느 날 임금이 심황후의 우는 모습을 보고 말았어요.
아니 왕후, 무슨 걱정거리가 있기에 그리 우는 것이오?
폐하, 실은 저는 시골 구석에 살던 가난한 소녀였습니다. 아비가 눈이 멀어 아비 눈을 뜨게 하고자 공양미 300석을 받고 인당수에 몸을 바쳤다가 용왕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폐하 곁에 오게 된 것이지요. 이렇게 혼자 호강을 하고 있으니 혼자 계실 아버님이 생각나 눈물이 자꾸 나는군요.
아니 왜 그걸 이제 말하시오? 왕후의 아버지면 나의 장인어른인 것을. 지금 당장 나라 안의 모든 봉사들을 위해 큰 잔치를 열어 장인어른이 오시게끔 해봅시다.
폐하, 성은이 망극하옵나이다.
임금은 심봉사를 찾기 위해 나라 안의 모든 봉사를 초청하는 큰 잔치를 열었어요. 봉사들이 궁궐 잔치에 오는데 협조하지 않으면 큰 벌을 내리겠다고 하니 각 고을 수령들은 봉사들을 궁궐로 보내려고 진땀을 흘렸지요. 그 무렵 심봉사는 그 많던 쌀과 돈이 어디 갔는지 먹을 것조차 없는 상태였어요. 뺑덕이 다 써버렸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궁궐의 잔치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뺑덕, 내가 고기가 좀 먹고 싶구려.
아니, 집에 돈이 떨어진 지가 언젠데 먹는 투정을 하시오.
아니, 청이가 남겨준 그 많던 재산이 벌써 동이 났단 말이요. 답답한 지고. 그럼 우리 궁궐이라도 갑시다. 아까 사또가 들러 궁궐에서 봉사들 잔치를 한다는구려. 만약 가지 않으면 큰 벌이 내릴지도 모르니 돈까지 쥐어주면 꼭 가라 하던데 우리 거기나 갑시다.
아니, 그런 소식을 들었으면 나한테 빨리 이야기해야지요. 잠깐 낮잠 좀 자고 출발합시다.
뺑덕은 심봉사가 자는 틈을 노려 남은 노잣돈마저 모두 들고 이웃마을로 도망쳐버렸어요. 잠에서 깬 심봉사는 망연자실한 채 잔칫밥이라도 먹고 죽고 싶어 홀로 궁궐을 향해 떠났어요. 나라 안에 수많은 봉사들이 찾아왔지만 심봉사는 마지막 날까지 보이지 않았어요. 그도 그럴 것이 안 못 보는 심봉사 혼자 궁궐까지 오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심황후는 궁궐에 들어오는 봉사들의 얼굴을 일일이 확인하면서 심봉사를 기다렸지만 아버지를 만나지 못했어요. 잔치의 마지막 날이 되자 심황후의 상심은 더욱 커졌어요. 어느덧 잔치가 다 끝나갈 시간이 되었어요.
마마, 방금 마지막 봉사가 궁에 들어왔다 하옵니다. 그러하냐, 마지막 손님이니 가서 인사라도 해야겠구나.
지금 오신 봉사는 어디서 온 누구시오?
저는 시골 구석에 사는 심학규라 합니다.
궁궐에서 잔치를 시작한 지 오래되었는데 왜 다 끝날 때 오셨소? 같이 올 가족이라도 없으시오?
마누라는 어릴 적 딸을 낳다가 죽은 지 오래이며 하나뿐인 딸도 못난 애비 눈뜨게 해주겠다며 공양미 300석에 몸을 팔아 인당수에 빠진 지 3년이 되었사옵니다. 딸이 남기고 간 재산도 못된 아낙에게 속아 홀랑 날려먹고 남은 것은 이 몸뚱이뿐이옵니다.
아버지, 제가 인당수에 빠졌던 청이옵니다.
왕비마마, 무슨 그런 농담을 하시옵니까? 못난 봉사 놀리지 마시옵소서. 제 딸 청이는 인당수에 빠져 돌아오지 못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청입니다.
진짜 내 딸 청이란 말이냐? 그 얼굴 좀 보자꾸나.
그 순간 청이를 보려던 심봉사의 눈이 번쩍 떠졌어요. 심봉사는 처음 보는 청이의 얼굴을 보고 미안하면서도 너무 기뻐서 딸을 부둥켜 안고 엉엉 울었어요. 심봉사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온 임금도 심봉사의 손을 잡고 반겨주었어요. 임금은 이 기쁜 소식을 전국 방방곡곡에 알리고 백성들에게 쌀과 돈을 나누어 주며 축하해 주었어요. 부원군이 된 심봉사와 왕후 청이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네, 이제 모든 영상이 끝이 났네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동화구연 실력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